자, 뭐 이런 상태예요. C가 0.3일 때 기억 상태가 100이고 기억 상태가 50 이하일 때 최소 몇 개월 후인지 물어봤기 때문에 지금 C는 0.3이고 P0가 100이죠. 다 하나씩 대응해서 넣으면 돼요. 그러면 얘는 T 더하기 1에 0.3 분의 100, 요게 지금 50 이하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50 이하가 돼요. 그럼 50으로 나눠주면 얘 2고 여기 t 더하기 1에 0.3승인데 양변에 로그를 씌워주면요, 0.3 로그 t 더하기 1이라고 놓을 수 있어요. 근데 로그 2가 0.3이니까, 그죠? 여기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얘가 사라질 것이고 로그 t 더하기 1인데 1이라고 하는 거는 다시 로그 10이잖아요. 그죠? 그럼 10 t 더하기 1, 그럼 t는 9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1단계는 9가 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요거 싹 지울게요. 지우고 t가 0.2일 때 기억 상태 90이다. 4개월 후는 어떻게 되고 있느냐라고 물어봤죠. 그리고 2단계는 C가 0.2고 P0가 90이고요. T가 4다. 이 상황이니까 P는 5의 0.2승분의 이제 90이라고 되겠죠. 양변에 P를 씌워주면요. 로그를 씌워주면 로그 이렇게 5의 0.2승 90이 돼요. 얘를 찢어주면 되죠. 로그 P는 로그 9, 10 빼기 로그 5의 0.2승. 근데 로그 요를 0.1 앞으로 뺄 수 있어요. 이렇게. 얘는 로그 9라는 거는 로그 3을 2배 하면 되죠. 그러니까 0.96이고 로그 10은 1이고 그리고 로그 5가 지금 1-0.3이죠. 0.7이에요. 그럼 얘는 7분의 2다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죠. 근데 그냥 0.7로 할까요? 이게 0.7이죠. 0.7. 다시 여기가 0.7. 그럼 얘는 마이너스 0.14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죠. 자, 그러면은 결국은 얘를 다 싹 계산을 해버리면 1.82가 되겠죠. 근데 로그 P가 1.82면 보통 이런 경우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0.82가 로그 6.6이기 때문에 1.82가 되려면 여기 한 칸 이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66이다. 이게 정답이 되겠죠. 자, 이제 3단계. 3단계 문제는 똑같아요. 이것도 하나씩 넣어보면 되는데, 자, 여기서 6개월 후, 그러니까 PA라고 하는 건 7의 0.3승 P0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P0 7분의 1에 0.3승이 되고요. PB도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PB는 7의 0.2승이고 P0, 그리고 얘는 P0에다가 7분의 1에 0.2가 돼요. 근데 이 7분의 1이라고 하는 거는 증가하면 감소하기 때문에 요 지수가 클수록 더 작은 수죠. 그러니까 PB가 더 높다라고 예상할 수 있죠. 그래서 PA가 PB랑 비교해보면 이렇게 3단계 답을 쓸 수 있겠네요.